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차트 살펴봐 드릴 건데 삼 일 전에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 large 에이비씨의 A, B가 진행이 되고 있어서 C로 한 번 더 크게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관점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 관점이 틀렸다는 게 컨펌이 나왔고, 지금 여기서 에이비씨가 끝이 나고 이제 삼의 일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확인이 되어서 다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시바이누의 상승 경우의 수 살펴봐 드리면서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 매도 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월 십일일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당일에 바로 문자 남겨주셨는데 당일 타점 바로 나와서 공유해드렸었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대로 웨이브코인 삼파동 시작되는 구간에서 손익비 좋은 진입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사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정확한 타점 잡아드려서 계속해서 수익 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톡방 참여 인원들은 웨이브 절반 익절 후에 대기 중이고 더 크게 수익률 극대화할 예정인데, 나는 수익률이 큰 게 좋다 하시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참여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구 번 문자라도 남겨서 신호라도 받아가세요. 앞으로도 순환 펌핑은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거다 말씀드려도 이 타점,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백 퍼센트 먹을 거 십 퍼센트 먹습니다. 더 늦기 전에 동참하셔서 앞으로의 상승장 다 수익 전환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입니다. 숫자 구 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바이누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에이비씨로 떨어진 이 조정이 large A의 끝이었다면 지금 B파가 수렴으로 진행 중이고 C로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관점을 설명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수렴 상방 이탈한 상태이고, 여기가 B파가 되려면 이게 수렴이 계속해서 이어지거나 혹은 여기 이 부분에서 large A의 영 점 삼팔이 부분까지는 강하게 좀 되돌려 줬어야 되는데 지금 둘 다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에이비씨로 조정이 끝났다고 보셔야 되고 지금 삼 파가 진행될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도지코인 차트 잠시 보시면 지금 도지코인은 여기 일 파 고점을 아예 돌파해버리면서 이게 삼 파동이라는 컨펌을 완전히 내버린 상태죠. 자, 제가 밈코인 카테고리에서 대장이 누구라고 했어요? 도지코인이라고 했죠. 이 주식에서 한 카테고리 대장주가 엄청나게 오르는데 아래 애들이 하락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잘 못 보셨을 거야. 그렇게 흔한 경우가 아니거든.
그럼 주식시장보다 아직까지는 크기가 작은 이 코인 시장에서 대장이 오르면 시바이누도 좀 더 상승에 비중을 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상승 시작이 되면서 어디까지 상승을 할 거냐 보게 되면 피보나치 기준으로 일 파동에 일 점 육일팔까지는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영 점 영구칠 원까지는 상승을 해줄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풀매수하면 돼요? 하시는데 그냥 단순히 지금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거 하시려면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투자에 백 퍼센트 확률은 없죠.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고, 도지의 상승에 힘 입어서 시바이누도 상승이 조금 더 확률이 큰 거지 원래 관점대로 하락해버릴 확률이 아예 없어져 버린 건 아닙니다. 또한 관점대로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삼 파동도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고 이거를 세 번 반복한 사람이 그냥 단순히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한 사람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벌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런 모든 경우의 수를 대비하기 위해서 세 명의 전문가가 이십사 시간 동안 전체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차트 분석하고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못하겠다, 나는 이 정도로 분석할 시간이 없다 하시면 제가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카톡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놨으니까 클릭하셔서 입장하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셔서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후에 수익이 났다 하시면 제 채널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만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바이누 변경된 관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타점까지 잡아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